그 저는 예, 이번 총선을 지배하는 거는 이 걱정에 대해서 시민들이 어떤 답을 발견하냐에 달려 있다고 봐요. 차라리 왕창 의석을 줘서 뭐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주자 이렇게 하든가, 아니면 정말 예, 그 없는 이만도 못한 대통령 아니야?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경우에는 특단의 조처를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너무 저열하게 갈등을 표출시키는 양상으로 그 정치와 정, 정치인과 정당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, 주권자들이 짜증이 난 거예요. 저는 이 마지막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예, 그, 그 점 말씀드리고, 그런 점에서 보면 이게 지금 우리 민주주의 수준이 딱 국민 수준이냐, 그렇게는 말하기 어렵죠. 때로는 국민 수준보다 좀 낮을 때도 있고요. 때로는 좀 국민 수준보다 앞서갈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정치인이나 정치 지도자들은 당대에는 평가를 못 받다가 나중에 좋은 평가를 받기도 하고요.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대표적인 사람이죠. 살아서 활동할 때는 공격을 엄청 받았는데 돌아가시고 나서는 미국의 최고의 지도자로 지금까지 꼽히고 있죠. 반면에 당대에는 인기가 괜찮았던 것 같았는데 지나고 나서 완전히 평가가 나빠진 경우도 있고요. 그게 이제 그런 길한 관계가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, 지금 총선을 이제 육십여일 앞둔 이 시점에서 주로 이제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은 저는 잘 모르겠고요. 민주당을 확고히 지지하거나 혹은 이번 선거에서는 민주당에다 표를 줄까라고 고민하는 스윙 보터, 이런 분들의 고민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, 이게 음, 되게 중요한 고민이다라는 얘기를 결론 삼아 드리고 싶어요. 그 제가 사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을 별로 안 깠습니다. 세부적으로 깔려면 깔 게 엄청 많은데요. 굳이 안 깐 이유는 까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. 이게 까는 게.
어이가 없네 진짜.
예.
<laughs>
제가 정말 십분의 일밖에 안 깠어요. 그 열 배는 깔 수 있습니다. 근데 한 십분의 일 정도, 정도만 깠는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, 대통령을 까는 거는 그냥 쉬운 일인데 우리 고민은 이런 거죠. 총선이 끝나고 나서도 임기가 삼 년 이 개월이 남아요. 타인과 소통하는 모습을 전혀 일도 보이지 않는, 때로는 자기가 지금 뭘 해야 되는 사람이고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인지하고 있지조차 못한 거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게 만드는 저 대통령이 삼 년 이 개월 저렇게 시행령 가지고 통치하고 자기 맘대로 여당 대표 갈아치우고 이런 식으로 정치하면서 해도 나라가 괜찮을까? 라는 걱정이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이, 이번 선거에서 여당이 이기고 지고 이 문제가 아니고 여당이 이기건 야당이 이기건 간에 저 대통령이 저런 식으로 지난, 지난 한 이십 개월 동안 했던 방식으로 계속 일을 하면서 삼 년 이 개월 넘게 대통령직에 있어도 우리나라 괜찮을까? 라는 걱정이 지금 있는 거거든요. 그 저는 이번 총선을 지배하는 거는 이 걱정에 대해서 시민들이 어떤 답을 발견하냐에 달려 있다고 봐요. 차라리 왕창 의석을 줘서 뭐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주자 이렇게 하든가, 아니면 정말 예, 그 없는 이만도 못한 대통령 아니야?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경우에는 특단의 조처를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